박수 한번 주시고요. 예. 잘 지냈어요?
네, 잘 지냈습니다.
올해 뭐 늘 하는 얘기지만 우리가 가수들이 활동할 무대가 굉장히 적어가지고 우리 선후배끼리도 이렇게 마주치는 일도 좀 많이 적고 했는데, 그래도 김필 씨는 좋은 프로그램을 많이 해서 그래도 또 요즘은 좋은 것들은 자꾸 나오더라고요.
맞아요. 네. 네네. 네. 맞아요.
<laughs> 많이 봤어요.
엄청 많죠. 네.
특히 그 비긴 어게인 많은 분들이 좋아하셨을 것 같은데 어땠어요, 촬영하면서?
네. 네, 맞아요.
굉장히 김필 씨의 정서에 맞는 프로그램이었을 것 같다는 생각을 했는데.
네. 기대도 많이 했고 또 어 준비도 나름 많이 하고 싶어서 되게 열정 있게 많이 했었고 했었는데 아 굉장히 또 좋으면서도 아쉽기도 하고 굉장히 어려웠던 것 같아요.
음. 음. 아.
재밌으면서도 어렵고 되게 나중에는 이제 기억들이 다 미화가 돼서 힘든 거는 기억이 하나도 안 나고 좋은 것만 기억에 남더라고요.
음. 추억이란 게 그렇대요.
네.
이 추억은 좋은 추억, 나쁜 추억, 뭐 아픈 사랑의 추억, 막 기뻤던 추억 다 있잖아요.
네.
추억은 시간이 지나가면 아팠던 것은 굉장히 어려, 없어진대요. 희석이 되고, 아, 뭐 그럴 수도 있었지 이렇게 생각이 되는데 좋은 것들은 계속 남아있다 그래요.
음. 그런 것 같습니다.
그래서 사람이 계속 살아가면서 행복할 수 있는 거라고 그러네요.
그런 것 같습니다.
네.
맞습니다.
오늘 이 시간도 아마 오늘은 지금도 좋고 지나가서도 좋고 그런 추억 되지 않겠어요?
네. 네. 맞습니다. 아, 오늘 저 그러고 보니까 울산에서 처음으로 노래하는, 예, 오늘이 처음이에요.
<laughs> 아, 그래요?
네, 가수 되고 처음으로 울산에서.
아, 진작 좀 오지 그랬어.
아, <laughs> 저 좀 잠깐 어디 국방의 의무를 하러 갔다 <laughs> 이러면서 시간이 없었습니다.
아, 맞아요. 예. 저도 김필 씨 굉장히 뭐 여기 물론 이렇게 방송이나 무대에서는 어우 좋아요 좋아요 뭐 꼭 그래서 얘기하는 게 아니라 김필 씨도 알겠지만 정말 저희 포크하는 선배들이 김필 씨를 참 좋아해요.
네, 너무 이뻐해 주시죠.
예.
너무 감사합니다.
한동안 안 보여서 어디 갔지 했는데 지금 길에서 만났더니 국방의 의무중이라고.
<laughs> 네.
<laughs> 국방의 의무중인데 또 길에도 잘 나오시더라고요.
네.
출퇴근을.
네, 출퇴근하느라 네, 열심히 했습니다.
예, 예. 내가 그 마음을 잘 아는 게 나도 출퇴근이거든요.
아, 선배님도 그러셨어요?
예전에는 방위라 그랬어요.
<laughs> 아, 그러셨, 그죠?
예, 예. 우린 도시락을 싸고 다녔어요.
어, 그러셨구나.
예. <laughs> 도시락으로 레이더를 교란하고 뭐, 뭐 그런 교육받고, 네, 그랬는데.
네, 어, 굉장합니다. 어, 몰랐던 사실을 오늘 알게 됐습니다.
<laughs> 아, 예, 반갑습니다. 자, 한글, 뭐, 한글날, 뭐 아까도 얘기했지만 사실 어릴 때 한글날은 빨간 날이다는, 그래서 하루 놀아서 좋다였는데, 네.
네,
어, 이제 어느 정도 이제 나이가 들고 하면서 그 글의 무게 같은 것도 생각 많이 하게 되고 또 음악하면 더 그렇잖아요.
맞습니다. 네, 맞아요.
오늘 그 최현배 선생님을 기리는 그런 의미로 이 외솔 한글 한마당이 열리고 있는데, 혹시 최현배라는 최현배 선생님에 대해서 그 이름을 알고 계셨나요?
네. 저는 사실은 잘 알지는 못했는데 그래서 좀 이렇게 서칭해보고 얘기를 들어보니까 뭐 이 최현배 선생님께서 한글을 이렇게 가로로 네, 쓸 수 있게.
음. 아. 어, 공, 공부를 하고 오셨네, 그래도.
네. 아, 또 이게 또.
예.
아유, 아, 이상한데.
그래요. 사실 이렇게 잘 몰라야지 저는요, 이렇게 좀 동질감이 있지. 저도 몰랐다 그랬잖아요. 너무 알면 어, 나만 몰랐나 이런 생각이 들거든.
아, 아닙니다. 아, 저도.
근데 사실 정말 우리가 다 알아야 되는데 우리가 몰랐던 것 같아요.
그쵸.
그죠?
네.
사실 그 가로쓰기가 없었으면 계속 이렇게 써야 될 거 아니야.
그럼요.
그렇죠?
계속 그렇게 한번 썼었습니다.
참 불편했을 것 같은데, 그죠?
네.
네. 어쨌든 누구나 아는 당연한 거를 누군가 만들었다는 거, 누군가 그 시작을 했다는 건 정말 대단한 것 같습니다.
엄청난 용기고 엄청난 노력이 있는.
네. 네. 자, 어, 그동안 김필 씨가 데뷔한 게 그 저, 그 슈퍼스타 K를 통해서 데뷔했잖아요. 그죠?
네, 그렇죠. 그러니까 티비로 많은 분들이 알게 되신 게 이제 슈퍼스타 K이고 데뷔 연도는 십일 년도에 데뷔는 했는데, 네, 첫 음원이 그때 십일 년도에 먼저 나왔었는데
음. 아, 그때 음반을 냈었어요. 아, 그렇구나. 어, 예. 그리고 데뷔를 한 거는 아, 그 십사 년도.
슈퍼스타 K 십사 년도. 네.
아, 삼 년 동안은 어, 희귀 음반이 돼버린 뭐 그런 경우인 거죠. 그죠?
얼굴 없는 가수로 본의 아니게 생활을 했었죠.
<laughs> 예.
네.
그런 생활들 많이 했어요, 다들.
네.
자, 그런데 때로는 이렇게 우리 늦게 빛을 보고 늦게 데뷔하는 게 더 좋은 경우도 많아요.
맞아요.
그만큼 드러나는 게 아니라 그, 그 안에 마치 빙산처럼 안에 있는 어마어마한 것들이 있기 때문에 드러난 이후에 더 많은 사랑을 받게 될 수 있는 게 아닌가 싶어요. 김필 씨는 제 주변 분들도 이렇게 아는 분이 많은데 이 또 클럽에서도 음악을 많이 했다 그러더라고요.
네, 라이브 클럽에서 한 팔 년 정도 아르바이트 할 겸, 네, 라이브를 오래 했었어요.
음. 음, 그래요. 이제 뭐 그 저희는 지금 우리가 아는 김필은 정말 그 흔히 아는 빙산에 남아 요만큼이라고 생각을 해요. 그 안에 있는 무한한 것들을 우리한테 계속 보여줄 수 있는 그런 멋진 음악을 계속 기대합니다.
네. 감사합니다.
네.
열심히 하겠습니다.
자, 오늘 이제 또 노래 여러 곡 하셔야 되는데, 네, 우리 울산 시민들, 그리고 저 보이죠?
네.
저기 온라인으로 함께 하시는 분들, 어, 김필 영어로, 김, 아, 영어로 또 이렇게 오늘 한글날인데, 예?
네, 응원, 네, 그러니까요. 네. 그래, 그래가지고
필로, 필, 예.
제가 또 팬분들 무안하시지 않게 가사에 중간중간 또 영어가 들어가는 노래들을 하필이면 또 하는데.
<laughs> 아, 아니요. 이제는 뭐 세계는 하나니까 그 속에서 나란히 우리말의 우수성을 네, 전달한다 이렇게 생각하고, 네.
네. 네, 하겠습니다.
자, 김필 씨의 멋진 무대로 여러분, 예, 이 외솔 한글 한마당 즐겨주시기 바랍니다. 준비해 주시죠. 네, 네, 네.
감사합니다.